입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다같이 박수 치고 악세세사 저반반다. 질레꽃 붉게 이리 낙동강하는 고향 언덕 위에 조각상을 그립습니다. 자주 보름 입에 물고 눈물을 겨눠 이별가를 불러주는 못 잊을 사람아.
잘한다.
삼순이 잘한다.
지금 어허. 에 아, 넘어져요.
아싸. 고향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어딘가 돌아보니
지금
소식이 오고
자, 다같이 박수 치고 손뼉 치고
하고 싶고래와 어디야 받아라. 그것이 부모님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노래를 쳐라 삼대를 쳐라. 감사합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삼순이 버릇 나빠지겠네 이거. 감사합니다. 고향 강바람이 앞가슴을 헤치며
자, 다같이 지금
어딘가 돌아보니 이 소식이 오네. 내비 하면 시집 보낸 바 부모님 그 말씀이 수준 없을 때 내해야 내해야 너를 져라 사대를 쳐라 사대를 쳐라. 감사.
아이고,
아니, 아니 왜 이러세요? 혹시 제가 뭐 잘못했어요?
야, 잘못했지 지금.
아니 이건 아닌데. 어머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여자가 돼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가랭이를 짝짝 벌리고 앉았냐, 얘 팬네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 여자라고는 아이고, 가랭이를 쫙 벌리고 있어, 냄새나게.
어머 아가씨 감사합니다. 가랭해? 아니야, 내가 어제 저녁에 소금으로 칼칼이 씻었어 이 새끼야.
칼, 칼칼이 씻은 건 좋은데 그 말끝마다 이 새끼가 뭐예요, 이 새끼가.
어. 어허. 지금 여기서 내가 말하는 새끼는 여기 아니야.
그, 그 욕이 아니면 칭찬이냐?
잘 들어봐. 지금 여기서 내가 말하는 새끼는 밥을 하루에 한 끼, 두 끼, 세 끼 먹는다 그래서 새끼라 그러는 거야 이 새끼야.
새끼는.
어쩌고 제 말이 맞으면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야,
아이고, 오늘 여기 배재대학교는 니네 친정 식구들만 왔냐? 아니, 그리고 우리 누나들은 같은 여자니까 박수치는 걸 내가 이해합니다.
그렇지.
여자니까.
어.
근데 가운데 형님은 왜 박수치고 지랄이세요?
나, <laughs> 야, 박수치는 저 오라버니가 뭔 죄가 있겠냐?
왜? 남자가 남자 편 들어야지 지랄하고.
그럼 이쁘게 생긴 내가 쳐죽이려니다 이 새끼야. <laughs> 죄송해요 오빠. 오빠. <laughs>
이쁜 게 얼어 죽었네. 이쁜 게 얼어 죽어. 아이고, 이 얼굴이라고는 개밥그릇 같이 생겨갖고 세상에 이렇게 생긴 얼굴을 다섯 글자로 뭐라 그런지 아세요? 잘 모르시지? 이렇게 생긴 얼굴을 바로 다섯 글자로 천연기념물이라 그러네. 어쩌면 뭘.
이거 왜 이러세요? 오늘 아침에 깡통 오빠가 나한테 커피를 한 잔 딱 갖고 오시더니 나를 보고 다섯 글자로 미스 코리아래.
아. 이,
아, 참. 내가 이런 년이야 이 새끼야.
야, 너 근데 그거 재밌다?
재밌냐?
나도 한번 해볼게.
이렇게 뭔데?
야, 근데 더 재밌는 거 있다? 한번 볼래?
볼래?
받아라 이 새끼야! 받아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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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사람 안 돼서 그냥 어떻게 한 주먹거리도 안 돼서 그냥 어떻게 아이고 내가 진짜 때리지는 못하고요. 주먹이 웁니다. 울어. 아이고 진짜.
야, 손가락이 초상났냐?
왜?
주먹이 울게. 아,
이게 또 왜 이 짓거리가 앉아서 이걸 확 죽여버릴까 보다 오늘.
그래요? 죽여라 죽여. 죽기는 내가 먼저 죽을라니까 관에는 네가 먼저 들어가라.
이게 간이 배 밖으로 나왔네 진짜. 내가 너하고 말싸움에서 질 것 같냐? 좋아! 관에는 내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화장터 갈 때는 네가 먼저 가라. 씨. <laughs>
무슨 사람 누구예요? 가만히 있어봐. 이 새끼가 은근히 대가리가 참 좋네요. 그러면 좋아. 화장터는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불에는 네가 먼저 홀라당 타불어라 이 새끼야. 삼순이가 잘했으면 여자들만 박수! 고마워요.
아이고 나 세상에. 아니 화장 치르고 초상 치른다는데 박수 치는 집구석 내요 처음 봤다 내가. 그게 무슨 박수 칠 일이야 지금.
야, 여기 계신 언니들이 왜 박수를 많이 치는지 아냐?
그 왜 그러는데?
집구석을 딱 가잖아.
어.
집구석 가면 너 같은 것들이 꼭 하나씩 있거든 집구석에. 그래 속상해서 치는 거야. 맞아요?
야, 그나저나 그러지 말고.
<laughs>
그나저나 아이고 식사는 하셨어요? 나 진짜 제가 아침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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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부터 나와서 오늘 하루 종일 여, 뒤에서 진행을 봤는데 대단들 하십니다.
진짜 이게 뭔 짓이요? 어, 진짜.
아이고 진짜 좋은 구경도 여러분들 한 번 두 번 보면 질린다 그러는데 아까 앞에 보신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몇 시간째예요 도대체?
그럼 몇 시간이 나 산수가 안 된다?
<laughs> 한 열 시간이 넘는 것 같아요.
대가리가 나빴어?
아이고 여러분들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어, 진짜 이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 품바가 날로 번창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혹시 식사 안 하실 분들은 저희 공연 모두 끝나고 나가시면서 우리 깡통 회장님께서 짜장면 한 그릇씩 시켜주신답니다.
와,
지금 봐봐 저쪽에 노란 해바라기 꽃이요.
어,
얼마나 기다렸는지 다 시들었어요 지금.
다 시들었다. 쭉 쳐졌다.
자, 우리 삼순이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얼씨구.
자, 신나게 옛날 노래로 갑시다.
네.
박수 치고 아삭삭삭.
에헤, 또 박수 안 치지. 눈 소리 부리치면 돌아서는 그 사람아, 너를 짝사랑하게 내 가슴은
스,
내가 잘나 못생기냐, 네가 못나 바보더냐.
스, 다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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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원히
하늘에 아,
잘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헤어지면 그리 웃고 다가서면 시름하고 몸속에 시사 아사사
자, 신나게 흔들고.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자, 다 같이.
아, 생각하면
박수다. 노래가 중요하냐? 돈을 찾아봐라 이 폐배야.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추억의 소리하고 아사 아사사
박수야! 돈 나오잖아 이 폐배.
오,
헤이!
감사합니다. 어머나, 오빠야, 감사합니다. 사랑아, 저도 저도 다리 오빠야 좀만 기다려.
밝혀주는 저 창밖에서 이 밤도 너를 찾. 오빠 저 봐봐. 이 밤
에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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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냄새나게 이거 아유. 우리 형님 괜찮으셔?
우리
잘한다. 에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층에 계신 분들도 박수! 박수 치고.
아차차차
에이.
숨을 받아 얼른이라. 아싸 이러자. 야, 니는 내 동건이 되나.
자, 해조공. 자, 갈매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갈매기와 바다 위에
울지 마요.
이마 아차차차 나 혼자 보려도 눈물 젖는데 저 멀리 수평선에 인도대 바다 오늘도 아
응. 둘.
다시 님을 아니오시네.
자, 가자! 자, 한 번 더! 얼씨구! 가자! 헤이! 자, 신나게! 삼순아, 아까보다 더 신나게! 놀아보자! 둘!
연락을 고마증에 아니 오빠야 지각 간다.
자, 좋다!
아니 이동생에 열 아이가
아리아리, 이슬이슬이, 이야라이요. 아리아리, 이 고개는 넘어간다. 자, 좋고!
아리랑 고개에다 주막집을 지고
자, 잘한다!
이보기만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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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빠야 잠깐만 와봐.
자, 이번에 다같이 뱃노래.
오빠야 고맙다.
어기야 티어차 어기야 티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다. 버스는 발방에 노젓는 뱃사고 슬렁슬렁 넘어가자 천양도 갔구나. 어기야 티어 잘한다. 어기야 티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다. 잔칫날에 잘 먹으려고 사흘 굶었더니 잔칫날에 배탈이 나서 돌장을 못 가네. 어기야 티어 어기야 티야 어기여 참 놀이 가자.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 기분 좋으신 분만 일 초간 함성. 자, 한 번 더 함성.
선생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그렇지만 입에 물돌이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다 틀렸네. 다 틀렸어. 다 틀렸네. 다 하고 시집갑니다. 예. 아리랑
자, 다같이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마지막 노래 진도아리랑 신나게 흔들고 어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헤헤 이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소. 문경 세제는 왼복에 있다. 부부야 구비구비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헤헤 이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소. 예. 하하소 놀다 나가소 저 달이 깜짝이도록 놀다나 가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나네 헤헤 이랑 응응응 아라리 나소야.
네, 열광적인 무대 칠도와 삼순이.